물가 관리를 책임지고 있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상 폭을 놓고 고심에 빠졌습니다.
올해부터 세계 각국에서 기준금리 인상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기준금리를 어떻게 결정하고 언제부터 적용한 걸까요? 먼저 기준금리는 한 나라의 금리를 대표하는 정책금리를 말하고요. 예금이나 대출금리와 같은 각종 금리의 기준이 됩니다. 기준금리의 인상이나 인하에 따라 시중은행금리도 덩달아 움직이는 거죠. 기준금리는 우리나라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의 최고 결정기구인 금융통화위원회 회의를 통해 정하는데요. 1년에 8차례 회의를 열어 금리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1999년 기준금리를 주된 정책수단으로 채택했는데요. 현재의 기준금리 제도는 2008년 3월부터 도입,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물가와 경기 변동에 따라 시중에 풀린 돈의 양을 조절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데요. 최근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 기준금리를 대폭 인상하기도 했죠. 이 과정에서 big step, giant step 같은 낯선 표현이 나옵니다. 각종 스텝, 정확한 의미를 알아볼까요? 기준금리는 보통 0.25%포인트씩 올리고 내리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걸 베이비 스텝으로 부릅니다. 최대한 경제에 충격을 주지 않고 물가를 조정하기 위해 아기 걸음만큼 금리를 소폭 조정하는 건데요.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2004년부터 주로 베이비 스텝으로 기준금리를 조절해왔고 한국은행 역시 베이비 스텝을 주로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물가가 치솟자 더 큰 폭의 조정이 이루어졌는데요. 빅 스텝은 기준금리를 한 번에 0.5%포인트 조정하는 거고요. 한 번에 0.75%포인트 조정하는 것을 거인을 뜻하는 자이언트 스텝, 1%포인트의 조정은 극단적이라는 의미의 울트라 스텝이라고 합니다. 국립국어원에서는 베이비 스텝을 소폭 조정, 빅 스텝을 대폭, 자이언트 스텝을 광폭 조정으로 선호하고 있는데요. 기준금리는 무엇보다 물가와 경기를 고려한 정책금리죠. 어떤 폭의 조정이든 한국은행의 걸음걸음이 경기를 안정시키는 방향으로 쭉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